자, 두 번째 이차함수 y는 ax 제곱의 그래프예요. 자, 이게 이차함수의 기본적인 그래프가 되겠죠. y는 x제곱의 그래프. 자, 얘는 원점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거. 자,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이렇게 볼록한 거는 양수일 때, 위로 볼록한 거는 음수일 때. 그래서 요거 이렇게 확인해 주면 돼요. 플러스면은 아래로, 마이너스면은 위로. 그래서 이렇게 x값이 증가하면 y값 감소하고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 얘도 증가해. 그래서 여기 범위 잘 봐줘야 되겠죠? 그리고 y축에 대칭하고, 그리고 요거 이차함수 요거랑 대칭해. x축에 대하여 대칭하죠? 아, 대칭. 그래서 여기는 뭐 별거 없어요. 이거 뭐 포물선이라 그러잖아요. 그쵸? 생긴 거. 그리고 여기는 축. 무슨 축? y축. 꼭지점은 여기. 그래서 이 꼭지점을 구하는 거가 나중에 가장 중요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볼게요. 필수예제 일 번. 자, 다음 표 완성해주면 되죠? 자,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예요. 만약 영 집어넣어요. 영의 제곱은 영이죠? 일 집어넣으면 일의 제곱 일, 이 집어넣으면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일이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도 사예요. 그러면 여기 좌표 찍어주면 영 콤마 영, 일 콤마 일, 이 콤마 사, 삼 콤마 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도 y축에 이렇게 대칭을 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요. 그래서 이런 포물선을 그려지죠. 그리고 꼭지점은 점 영 콤마 영이에요. 꼭지점. 그리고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리고 y축에 대칭하고, 그래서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얘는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이렇게. 그래서 어디 축에 대칭한다? x축에 대칭한다.
그리고 x가 영보다 클 때 x가 영보다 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x값이 증가할수록 y값도 증가하죠? 그래서 증가한다. 그리고 원점을 제외한 부분은 모두 x축보다 어디? 위에 있다. 위쪽. 그리고 필수예제 이 번. 자, 얘는 여기 마이너스 붙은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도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예요. 영 집어넣으면 어차피 영이고 일 집어넣으면 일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일, 얘도 마이너스 사. 여기도 똑같겠죠? 그래서 영, 영, 그리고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사, 삼, 마이너스 구. 여기도 대칭하죠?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사, 삼, 마이너스 구. 그래서 얘도 하나씩 이어주면은 요런 포물선 만들어져. 그리고 꼭지점은 똑같죠? 영, 영. 그리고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그리고 y축에 대칭하고 축의 방정식은 x는 영 이 돼요. 그리고 이차함수 이거랑은 어디에 대칭? 똑같이 x축에 대칭. 그리고 x값이 영보다 클 때 이 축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요 꼭지점 있죠. 꼭지점을 기준으로 있는 여기 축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좌우로 대칭하는 거. 여기가 어, 이게 축의 방정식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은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x가 영보다 클 때 x값이 증가하면은 y값은 감소하죠. 그리고 원점을 제외한 부분은 원점을 제외한 부분은 모두 이 x축보다 어떻다? 아래쪽에 있죠? 아래쪽에 있어요.
그리고 삼 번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 자, 여기 계수가 붙었죠? 이 a가 나타내는 거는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커지면 커질수록 좁아져요. 이렇게 되게 좁아져요. 그리고 a 값 요게 영에 가까워질수록 뭐 한 십분의 일 x 제곱 이런 거다. 그러면은 이렇게 영에 가까워져요. 음, 그거만 알고 있으면 돼요. 어차피 a의 부호라고 하는 거는 음, a 값이 영보다 클 때, 영보다 작을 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되는 건 알고 있잖아요. 앞에서 했던 거니까. 근데 이제 여기 y는 x제곱 여기에서 음, 얘는 어때요 지금? 이 커졌죠. 커지니까 어, 이렇게 갔어요. 얘는 음, 얘보다 적어졌죠. 그래서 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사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가는 거죠. 뭐 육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얘는 이, 사, 삼은 이렇게. 그래서 음, 요 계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y축에 가까워지고 이게 영에 가까워질수록 x축에 가까워져요. 그러면은 필수예제 삼 번. 자, 이거 가지고 여기다가 하나씩 그려볼게요. 일단 영 집어넣으면은 얘 영 되고 일 집어넣으면은 일, 일 곱하기 이, 이. 그리고 자, x제곱 사라고 했으니까 사 곱하기 이, 팔이죠. 그리고 좌우 대칭하니까 얘도 이렇게 돼요. 자, 영 집어넣고 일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일, 그리고 이 집어넣으면은 사 해서 이가 되죠. 똑같아요, 여기도. 그러면은 자, 여기 x제곱 있으니까 이 엑스제곱 구해볼 거예요. 일일 때 일, 이, 이, 팔, 여기도 이, 팔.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y는 이 엑스 제곱. 그리고 얘는 일, 이분의 일 여기, 그리고 이, 이. 만약에 사 집어넣으면은 사, 사, 십육에 팔 하니까 사, 팔이 되죠. 그래서 음, 이렇게 벌어져요. 여기도 이렇게 이, 여기 삼, 사일 때 팔. 이런 식으로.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x 제곱. 그래서 새 이차함수를 그래프의 폭이 좁은 거부터 쓰라 그랬죠. 자, 폭이 좁은 거면은 요렇게 좁은 애가 y는 이엑스 제곱이죠. 그 다음에는 y는 x제곱, 그리고 y는 이분의 일 x제곱 이렇게 돼요.